안녕하세요. 저는 컨테이너 구조 영업관리팀에서 일하고 있는 윤민호 매니저라고 하고요. 아시아에서 유럽으로 가는 화물에 관련된 모든 업무를 총괄하는 팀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물류신사업개발팀 김민지 매니저입니다. 요즘 해운업의 트렌드는 육상 운송 구간 그리고 창고 이런 것까지 같이 제공을 하는 end-to-end 서비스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기조에 맞춰서 저희 팀은 신설된 팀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윤지섭 매니저고 intermodal 팀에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좀 더 깊숙한 내륙 포인트나 다른 터미널에 그 레일이나 바지, feeder를 이용해서 2차 운송을 담당하는 팀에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컨테이너 서비스 지원팀 김주영 매니저입니다. 저는 장기체화 컨테이너를 관리하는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데요. 수하인이 화물을 찾아가야 하는데 대금 문제라든지 세관 압류 등의 사유로 인해서 터미널에 방치된 컨테이너를 회수해서 운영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컨테이너 운항팀 박성찬 매니저입니다. 저는 안전하게 화물을 운송하고 선박을 운항할 수 있도록 전반적으로 관리를 지원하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화주에게 위클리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스케줄을 관리하고 출발지부터 도착지까지 stowage planning을 하고 있으며 연간 1조 3천억 원 정도의 연료비가 발생하는데 그 연료비를 절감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와.
와.
그 조선은 이제 배를 만드는 거를 뜻하잖아요. 해운업은 이제 그렇게 만들어진 배를 쓰는 거라고 생각을 하면 되거든요. 배달의 민족이 이렇게 오토바이로 음식을 배달하듯이 배를 가지고 운송해주는 그런 운송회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컨테이너 사업부는 한 줄로 말씀을 드리자면 고객의 화물을 실은 컨테이너를 운반하는 서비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컨테이너 안에는 굉장히 다양한 화물들이 들어가는데요. 저희가 좀 친숙한 걸 좀 예시로 들자 하면 아보카도, 바나나, 체리 이런 냉동 화물들이 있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정말 저희 명품을 운송을 하는 경우도 있다라고 들었어요. 그리고 해외 주류 이런 것들도 같이 운송을 하고 있습니다.
이 컨테이너 사업부를 MBTI로
ENFP가 제일 가까울 것 같아요.
저는 J,
어,
ENFJ.
예.
J?
어,
왜 그렇게 생각하세요?
일단 저희는 위클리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고 그 제일 중요한 항목 중에 하나가 정시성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딱 그 일정에 맞춰서 가는 J가 좀 더 어울리지 않을까.
영업 쪽 파트들은 또 그런 분들이 더 맞을 수도 있는데 비용을 관리하고 집행하는 저희 운영 쪽에서는 분석하는 게 더 어울리는 그 내향적인 분들도 충분히 다닐 수 있는 회사라고 생각합니다. 보통 팀 간 만나게 될 때는 회의실에서 주로 미팅을 많이 하는 편이고요. 이렇게 자유롭게 뭐 얘기하거나 이럴 때는 18층에 있는 라운지에서 같이 만나서 협업을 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신입사원 들어왔을 때 동호회를 웬만하면 하나 하라고 하셔가지고 볼링 동호회를 가입하게 됐고 좀 열심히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 마라톤 동호회를 하는데 신입 때부터 계속 하고 있는 거거든요.
이번에 그 스노우보드도 들어가지 않으셨어요?
네, 그것도 작년에 <laughs> 가입했는데 아직 그
혹시 몇 개 하시는지? <laughs>
성원들끼리 놀러 갈 수 있는 기회가 많지 않은데 많이 친해지기도 하고 해서 개인적으로 굉장히 추천합니다.
8 to 5를 진행하고 있는데 7시에 헬스장을 가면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6시에 헬스장을 가는 편을 좀 택하는 편이어가지고 그래서 8 to 5를 하고 있습니다.
8시 반에 출근해서 이제 5시 반에 퇴근하는 출근제를 바꾸려고 하고 있거든요. 조금이라도 집에 빨리 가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그 시간대로 지금 바꾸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제 아침에 출근하면 커피 한 잔 놓칠 수 없기 때문에 슬쩍 커피도 좀 마시고 오고, 물론 이제 업무 시간에는 항상 자리에 있죠. 예.
<laughs>
<laughs> 공주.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그렇게 말씀하신 제가 약간
저도 아침에 이제 8시부터 5시까지 입사하고 나서부터 계속 그렇게 유지를 했었고, 오전에는 뭐 밀린 이메일 같은 거 이제 처리를 하고 인도 그쪽 담당이기 때문에 한 시차가 4시간 정도 차이가 나는데 오후에 오시면은 이제 메신저랑 메일로 이제 업무를 주로 하고 있고요.
일단 저는 9시부터 6시까지로 그래도 일단은 제일 많은 사람들이 9 to 6를 하니까 뭐 협업하기에도 그게 제일 편한 것 같고.
저도 윤민호 매니저님이랑 같이 지금 9시부터 6시까지 출근을 하고 있는데 퇴근을 하고 제가 운동하는 걸 좋아해서 그때 6시에 가면 너무 늦더라고요. 사람들도 너무 많고. 그래서 아침에 최대한 헬스를 하고 오려고 지금
어,
음,
미라클 모닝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직 해보신 적은 없는 건가요?
제가 한 2달 정도 하다가 한 지금 2달 쉬고 어제 다시 시작.
아, 진짜요? 오. 네. 다시.
오늘 하고 오셨나요?
<laughs> 오늘은 제가 못했습니다. 이것 때문에 오늘은 못했고, 근데 앞으로 열심히 할 생각입니다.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 <laughs>
이모티콘을 많이 쓰는 게 약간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말투가 좀 신경이 쓰이잖아요. 대충 이모티콘으로 이제 이렇게 마무리하면 부드럽게 말을 할 수 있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쿠셔너라고 하는 이제 그런 워딩을 좀 많이 쓰거든요. 뭐 바쁘신데 정말 죄송하지만 정말 뭐
이거 전략이었어요, 근데 이런 게? 저는 항상 누가 이렇게 도움을 청하면 너무 제가 바쁜 와중에도 열심히 해주려고 노력을 막 했었는데 이게
진심으로.
아니 이게 아니 그게 아니고 이제 진심인데 저는 이제 그렇게.
쿠셔너라는 그런 거. 예. 저는 원래 해양대학교를 나와서 저는 자연스럽게 선박을 승선하면서 해운업계에 이렇게 발을 들이게 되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여행 다니는 거 굉장히 좋아했었는데 글로벌한 그런 환경에서 일하고 싶다라는 꿈을 키웠었고요. 그래서 물류와 그 글로벌한 거에 이제 교집합이 해운업이 아닌가 와서 굉장히 만족하면서 다니고 있습니다.
저는 일단 경영학부로 대학교를 졸업했는데 무역 과목이 있었어요. 근데 무역 과목에서 보통 주로 언급되는 회사들이 현대상선하고 한진해운이 있었는데 지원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갖고 현대상선에 입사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김주영 매니저님이랑 되게 비슷한 이유인데요. 독일어를 전공했기 때문에 글로벌하게 일을 하고 싶다는 좀 생각이 강했고, 실제로 각국의 이제 뭐 파트너사나 뭐 로컬 직원들이랑 협업할 수 있는 기회들이 많아서 굉장히 만족하고 있습니다.
이제 취직을 준비하면서 군대 선임을 우연히 만났는데 군대 선임이 그 머스크에 다니고 있거든요. 저희 제일 큰 경쟁사 중 하나인데, 그래서 저한테 현대상선이라는 데 지금 입사 공고 떴다, 넣어봐라 해가지고 좀 안 알려진 영역이다 보니까 대부분 모르고 오거든요. 공평하게 경쟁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장점이면 장점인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일단 글로벌 기업이고 거의 웬만하면 영어로만 일을 그 해외 직원들하고 하고 있기 때문에 그 해외 영업에 그런 꿈이 있으신 분들한테는 좋은 기회일 것 같습니다.
거의 웬만하면 전 지역에 저희 뭐 법인이랑 점소들 다 있거든요. 그래서 코로나 걸린 사람들 수 늘은 것 같던데 괜찮냐 이런 안부도 많이 묻고 하면서 그렇게 교류하는 느낌을 많이 받아서 굉장히 좀 만족하고 있습니다.
각 지역에서 근무할 수 있는 여러 기회들이 많다는 점이 아무래도 장점인 것 같고요. 뭐 3년 동안 이제 독일 법인에서 근무를 하다가 독일 사람들하고 같이 일도 하고 고객들도 만나면서 평소에 한국에서 누릴 수 없었던 다양한 경험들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 회사만의 장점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복지 같은 것도 좀 있다고 말씀.
일단은 수당이 훨씬 높고요. 배우자가 휴직을 하고 같이 가더라도 뭐 부족함이 없는 이사 비용이나 이런 자녀 학자금이나 이런 것도 다 서포트 해주십니다.
결국엔 해운업은 물동량을 가지고 업무를 진행하는 거잖아요. 뭐 재고가 많이 쌓여 있으면 사실 물동량이 좀 줄어들고, 재고가 좀 적게 쌓여 있으면 물동량이 많아지고, 이렇게 좀 경제적인 원리에 흘러가겠죠. 그래서 약간의 주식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점. <laughs> 뭔가 경제 흐름에 좀
저도 동의를 하는 게 모든 수출입이 선박으로 이루어지는데 저희는 거기에 가장 중심에서 파악을 할 수가 있어서 뭐 주식도 그렇고 뭐 경제도 그렇고 빨리 알 수 있는 것 같습니다.
회사 자랑 하나씩만.
회사가 이사를 해서 파크원에 지금 있는데 인테리어도 만족하고 너무 깔끔하고 밥 먹을 때도 더현대 가서 먹고 점심시간만큼은 약간 쇼핑하러 온 기분, 그게 정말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들 해외 주재원 경험도 많이 있고 하시다 보니까 워라밸이나 이런 측면에서 일을 할 땐 하고 쉴 땐 쉬고 유연하게 이루어질 수 있다는 부분이 굉장히 장점인 것 같습니다.
국내에서는 1위 선사이고 세계에서도 10등 안에 드는 선사라서 국내에서는 내가 제일 좋은 회사에, 해운 회사에 다니고 있다라는 생각을 하실 수 있지.
저희 회사가 그 작년부터 위듬이라고 조직 문화 활성화를 위해서 하는 게 있어가지고 그거 통해서 포켓볼도 치고 축구 관람도 가고.
뭐 재테크 클래스라든지 뭐 3프로 TV 나오시는 분들 초청해가지고 강연 같은 것도 좀 열기도 하고요.
그 되게 좋은 기회 중 하나가 입사하고 3년 차가 되면 이제 저희 회사 운영하는 배 하나를 타게 해줘요. 보통 상해까지 이렇게 선원들하고 같이 1박 2일 정도 항해를 하는 그런 경험을 시켜주는데 문제는 코로나 이후로 그게 싹 끊겨가지고 빨리 재개가 됐으면 좋겠네요.
어마어마하거든요. 그 실제로 타보면 규모가. 근데 그 안에 있을 것도 다 있고 뭐 운동하는 것도 있고 그리고 노래방도 있고 해서 거기 타 계신 이제 분들이랑 이제 교류하는 시간도 이제 갖고 서로 좀 이해할 수 있어서 굉장히 좋은 기회였습니다.
제가 듣기로는 그렇게 해서 좀 something이 생기고 만나시는 분들도 있다고 하고요.
그렇게 해서 저희 팀에 결혼하신 분 계세요.
아, 진짜요? 저도 코로나 때 배를 탔어가지고 그게 좀 없었던 게 좀 아쉬웠습니다. something이 생기고 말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러니까 와서 좀 좋은 추억을 만들 수 있었지 않았을까라는
맞아. 맞아. <laughs>
너무 너무 멀리 간 거 아니에요?
오해하지 않았으면 좋겠고. 아, 예. 그러니까 혹시 오해하실까 봐.
갑자기 결혼까지.
대부분 업무를 영어로 진행하기 때문에 영어 능력은 필수적으로 필요할 것 같아요.
유기적으로 굉장히 협업할 일이 많기 때문에 의사소통 능력이 아주 필수인 것 같습니다.
저희 팀은 좀 특수한 팀이다 보니까 선박적 지식이나 뭐 운항적 지식이 저희 팀에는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 우리 회사도 뭔가 창고를 하나 만들어서 자동화된 물류 시스템을 제공할 수 있는 서비스를 만들어 보는 게 좋지 않을까? 최근 물류 트렌드를 좀 따라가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회사 다닌 지 이제 12년 정도 되다 보니까 이제 매니저에서 책임 매니저로 넘어가기 전까지는 제 커리어에서 부족한 부분을 더 채우고 싶다는 그런 욕심이 생기는데, 제 마음대로 그렇다고 해서 팀을 자주 옮길 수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고민이 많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제가 올해 또 이제 진급 연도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laughs> 부담도 되고 팀장님, 실장님 보고 계신가요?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저는 운항팀에서 선박을 승선하고 그 지식을 가지고 지금 운항팀에서 있는데 컨테이너 사업이 매우 유기적으로 연동이 되어 있는데 그에 비해서 서로 업무를 좀 많이 모를 때가 있어요. 그런 거를 좀 더 알아가는 시간을 가지면 좋지 않을까.
지금 이 자리에서 좀 도움이 되고 계신가요?
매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예. <laughs> 이런 자리가 저는 많아졌으면 좋겠고 다른 팀과 이렇게 소통할 수 있는 시간이 저는 더 더 많아졌으면
다음에 또 출연하시겠다는 의지가.
좋겠고.
2부?
<laughs>